지금 혹시 발언 소리 들려요? 오. 들려요? 두 명 다
귀여워.
감사합니다.
뭐 미쳤어요?
<laughs>
목표를 점령하고 사수.
언니 아픈 게 분명해.
A 확보 중.
죄송합니다. 코로나로 내 상상이 와가지고.
알파를 점령했다.
이게 좀 심하셨어요.
아군이 이기고 있다. 브라보에서 팀을 지원해.
아, 폭탄 하나만 던지자, 이 나쁜 놈아.
안 돼, 안 돼.
어?
헐. 치료, 어떻게 가요? 군기반장 아니에요?
브라보에 있다. 대기하라.
아니요.
브라보 확보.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준비반장 뭐하나?
확산탄 발사 준비.
이게 플스 친구들인가?
어우, 이슬림 죽었어. 뭐야?
거기 떨어지네.
레이더가 필요하다. 정찰 보내.
알파 지원해라.
뒤에 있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아이.
이게 같은 플스라니.
A를 뺏겼다.
우와, 뒤에서 오는 거 너무 치사한 거 아니냐, 얘들아.
열.
오버적 배치 준비 완료.
어섭시오. 애들이 1kill 할 때 나는 8kill을 했지.
알린다.
당장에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하하하하.
스트라이커 32 도착했다. 임무 준비 완료.
어.
좋아.
밥 떨 때문에 나왔잖아요.
내 8kill이 그렇게 무섭군. 수도님. 수도님 맞나?
어?
아, 뭐야, 이 새끼.
아, 정복하네.
전부 두 강가에 전부 두 명 있어요.
오!
목표 둘을 점령했다. 우리가 유리하다. 알겠다.
레스토랑 1층 하나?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없는데?
이를 지원하라.
저기 있었는데?
나갔어. 먹고. B 거점에 하나.
브라보의 적이다. 아피.
잡았고? 어우, 나 이슬림 쏠 뻔했어.
이 지역을 선회 중이다.
쏘지 그랬어요.
<laughs> 당구장 안에 하나 있다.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어, 뭐야.
언제?
어, 뭐야, 나 튕겼어.
재장전.
당구장
아군 보급품 접근
게임
죽이긴 했는데.
중.
도중에? 아니, 아직 리스트에 있는데?
적 발견. 여기는 스트라이커.
아, 멈췄어, 게임.
돌아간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아, 예.
여기는 로더 20.
갓겜 수준 봐라.
알겠다. 확산탄을 발사하겠다.
자러 가기 싫어.
아군 순항미사일 발사. 브라보를 잃고 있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재장전!
물가 쪽 한 명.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표적하고 있다.
아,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니, 나 좀 희한한 게, 진로님이 방을 잡으면은 핑이 엄청 높고, 저를 잡으면 핑이 튕겨.
델타 쪽 한 명. 나이스. 작은 민재님이
탄창 교체!
스나? 스나?
아, 그 우리 건물 2층?
2층, 2층. 오케이, 오케이.
어, 화학 건물 2층.
적 폭발탄 공습이다. 피해.
이 녀석!
브라보에서
아, 뭐야, 이거 기차 쪽에 누가 있는데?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아, 브라보 한 명. 이거 쭉 그냥 피하는 게 나으네.
브라보를 잃고 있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목표를 확인했다!
여기는 로더 20. 알겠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아,
B.
절반은 우리 승리다.
B는 보이는데?
계속해.
나이스.
델타 사이 하나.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알파 확보 중.
아이, 칸나 새끼! 호텔 쪽에서 나온 앤가? 아, 아군이.
재장전!
나이스.
처리 완료! 재장전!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집이?
브라보에서
적 공격이다!
아, 떨어져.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아이씨, 떨어져서 죽었어. 아.
본부! 당장 정찰 보내!
현장에 무인 정찰기.
수류탄 투척!
한 명 더 온다.
재장전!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레스토랑 한 명, 레스토랑 한 명, 1층.
재보급을 준비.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확산탄 발사 준비.
이야! 나, 야!
현장에 무인 정찰기. 여기는 로더 2-0. 알겠다.
우리 이거
쌤.
확산탄을 발사하겠다.
조준보정 집중으로 하는 거예요?
처리 완료!
기본인데.
저기? 뭔 차인지 모르겠어.
이게 폭이 줄어들어요. 만약에 기본을 하면은 보정은 좀 넓게 해주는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B를 지원하라. 알파 확보 중.
막 스나 쏠 때 막 크면은 좀 힘들잖아요.
복수다!
멋대로 보정되면은 느려져가지고 조준이 힘들어지거나
모든 지점을 점령하고 있다. 방어하라.
클레이모어 설치한다.
간혹 그런 느낌 없잖아 있으실 텐데 그럴 때 조금
재장전!
무인 정찰기 배치 준비 완료.
불시 완료! 당장 레이더가 필요하다!
알파를 잃고 있다.
나이스.
정찰 보내!
확산탄 발사 준비.
여기는 로더 2-0. 알겠다.
탄약이 부족해!
찰리의 지원이 필요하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C를 뺏겼다. A를 뺏겼다. 브라보를 잃고 있다. 알파 확보 중. 오버젯 배치 준비 완료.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호텔에서 4명 정도?
알파 확보 완료.
스트라이커 33 현장에 도착했다.
<clears throat>
B 점령 당하는 중. A 지원해. 찰리 점령 중.
재장전!
알파에서 B 지원해. 모든 지점을 점령하고 있다.
한놈 잡았다!
A에서 앞으로 지원해. A를 뺏겼다.
놈들한테 당했어!
여긴 우리가 접수한다.
God damn it.
끝까지 집중해. 알파 확보 중. 적 순항미사일 접근 중.
알겠다.
내가 살렸습니다.
안 돼.
확인.
알파 확보 중.
여기 느려지니까 후보짓이 쉽게 없어져.
목표를 둘 점령했다. 나머지 모든 목표를 확보 중이다. 잘 싸웠다. 당연한 결과다.
와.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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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옥대 탈출.